어디가?
전장의 전장의
수고요. 들어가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Hello? 뭐죠? 뭐죠? 이걸 들어온다고? 사실 레넥, 레넥 잭스 이런 거보다 트린 같은 게 제일 빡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아, 감정 표현 넣는다는 게 깜빡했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뭐죠? 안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 아니, 아니, 팔 분 서렌 진짜 탈주했어?
승리.
그웬 형 너무 참지 않았던 거 아니야? 형은 그래도 열심히 싸웠다. 뭐야, 왜 저기 있어?
퍼스트 블러드.
안 죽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잡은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갈기갈기 찢어져야 진정한 힘이 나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영 감정 통제.
와, 씨, 이걸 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암흑이 간다.
어디가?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더블 킬.
변화의 바람이다.
승리.
이지? 아, 진짜 듀오 하면서 처음 봐. 내가 야스오 올려놔서 못한 건가?
변화를 불러온다. 부르고 비로소 자유로운
더블 안 써? 보통 이런 거 더블 쓰던데 막. 한 대 때리면 죽지 않아?
학살 중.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온고통, 혼, 삶의 일, 변화의
아, 제드가 잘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은 올라프 어디 갔어? 어디다 보내놨어? 근데 이렐킹이 요네를 못하는 이유가 요네가 이렐 야스오에 비하면 너무 쉬워.
더블 킬.
그래서 요네를 쉬워가지고 못하는 거야.
온도는 온도는 우리
아까 플래시 썼구나, 이 형.
영혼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여기,
살아있는
여기, 여, 여기.
누가 차오른다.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가보든가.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니 이게 이큐가 이게 드래곤이 안 맞네?
소환사.
아, 마지막 한타 빡김 했어야 됐네. 어? 아, 진짜 화가 난다. 요네한테 딜량이 밀리네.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